한국인 배우자가 이 범죄 때문에, 한국인 배우자가 저지른 범죄 때문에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을 해도 불허 처분이 되는 경우가 있다. 굉장히 많죠. 예. 본인도 모르는 과거에 수십 년 전의 범죄가 나타나는 거죠. 자, 여러분께서 이제 결혼하기 전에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아 본다. 그러면 발급받아 보고 보는 게 열람을 해볼 수도 있고 발급을 받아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기에는 나타나지 않는다. 그래서 뭐 아무 생각 없이 이제 혼인을 했다. 그런데 결혼 비자를 신청하니까 옛날 범죄 사실을 외국인 배우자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래서 비자가 거절됐다. 다시 말하면 불허 처분됐다는 거죠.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다. 발생하고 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범죄들이 있으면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있는 기간의 제한을 받는가? 예, 받는가? 예, 우선 이제 성범죄, 서, 성에 관련된 범죄, 이거는 이제 아주 심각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아주 심각하게 바라본다. 성범죄가 있는 경우는 대부분 비자가 불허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범죄, 대부분 비자가 불허된다. 요것은 이제 그 경우에 따라서 오 년 또는 십 년 동안 이제 초청이 제한된다. 오 년 내지 십 년 초청이 제한된다. 이런 내용 알고 계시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많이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가정폭력, 배우자 폭행, 아동학대. 예, 요것도 굉장히 심각하지만, 예, 심각 정도가, 예, 한 두 번째 정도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이제 실제 혼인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안정적인 혼인생활을 위해서 비자를 거절한다. 거절한다. 그러니까 초청이 제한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몇 년, 이렇게 범죄의 그 뭐, 그 처벌에 따라서 오 년 내지 십 년 후에 제출 그 배우자를 초청해야 되는 이러한 경우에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신매매, 결혼 중개 관련 위반 전과, 이것도 아주 좋게 보지를 않죠. 이것도 역시 영구 제한, 예, 영구적으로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없다. 영구 제한입니다. 또는 심사를 하지 않는다. 아예 심사를 하지 않는다. 이런 경우가 있는 것이죠. 굉장히 여러분들 지금 황당할 겁니다. 영구 입국 금지를 봤어도 영국 외국 영구적으로 외국인 배우자 초청을 제한하는 것은 아마 처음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약이나 뭐 도박, 절도, 뭐 이런 거, 폭력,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뭐 형사범죄 뭐 많죠. 뭐 시비 걸고 뭐 사기도 있고 이런 것들은 뭐 한 중간 정도, 예, 그 심각하다, 중간 정도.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형이 이제 경미하거나 이제 오래 된 경우는 범죄 이력을 심사를 하지만 그 비자를 빨리 안 내주거나 또는 이제 그 거절 사유는 된다. 어우, 난 심사 접수했는데 팔 개월에도 안 나오고 있어요. 심사 지연 사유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심사를 지연한다. 아, 이 사람 빨리 내주면 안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천천히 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예훼손, 사기, 횡령, 경제범죄. 경제범죄도 좋은 사람들은 아니죠. 좋은 사람들이 아니죠. 이런 경우도 이제 채무 불이행, 사기, 신뢰성 부족 이런 경우도 비자를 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자 거절 사유가 된다. 교통사고, 음주운전, 벌금형 전과. 아, 교통사고 그 뭐 과실인데 뭘 가지고 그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단순 또는 초범, 이것이 또 오래된 경우는 예, 그것을 크게 문제를 삼지는 않지만, 예, 매우 불리하게 작용하죠. 음주운전은 몇 년을 봅니까? 음주운전은 이십 년을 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행정심판을 청구했을 때 음주운전의 기준을 이십 년을 보는 겁니다. 이십 년 이내에 음주운전이 있었는데 내가 음주운전으로 이번에 적발이 됐어. 이것을 이제 행정심판을 청구했어요. 그러면 행정심판 인용이 되지 않습니다. 기각이 됩니다. 기각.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그런 시-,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좀 상황을 잘 살펴보고 해야 돼요. 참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형 확정 후 기간이, 형 확정 후 기간이 이제 얼마 정도면 우리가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이것은 형 확정 후. 어떤 형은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십 년, 어떤 범죄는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되거나 또는 오 년, 또 어떤 범죄는 오 년이 넘었을 때 실질 심사에서 비자를 허락해 줄 수도 있고 허락을 안 해줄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최근 범죄다, 이 년 이내의 범죄다, 뭐 비자가 안 나온다고 보셔야죠. 이 년 이내의 범죄, 비록 적은 범죄라도 비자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고요.
이제 그 형이 징역형이다. 징역형. 실형이다. 매우 불리하다. 실형은 어디까지를 실형을 봅니까? 징역, 금고, 집행유예. 징역이나 금고의 집행유예를 따르잖아요. 집행유예도 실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다. 벌금형, 벌금형. 유리하죠. 벌금형은 좀 봐주죠. 그런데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뭐 일 년 이런, 이런 경우도 그러면 전부 비자 안 나오냐? 그렇지는 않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징역형이 적고 집행유예 기간이 적다면 그것은 시-, 참고가 되는 거예요. 참고가 돼서 비자를 허락할 수도 있어요. 허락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집행유예도 기간도 길고 또 징역 기간도 길고 이렇다면 그거 비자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게 이제 성 관련 범죄다, 가정폭력 범죄다, 이럴 경우에 이 결혼 비자에 대해서는 제일 나쁘게 보는 거예요. 제일 아주 그 죄질이 좋지 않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비자를 받을 수밖에 없다. 또 비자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이제 단순하게 가다가 뭐 교통사고가 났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예, 별거 아니죠. 예, 별거 아니니까 비자를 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비자를 그래도 좀 빨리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은 영업 비밀이라 제가 방송을 할 수가 없죠. <laughs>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합니까? 저와 상담을 통해서 예, 어떤 예, 조치를 받아야 될지, 사람마다 각각 case by case, 각각 사람마다 다른 네, 그 조치를 해야 되고 다른 내용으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다. 그것을 설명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굉장히 노력해야 될 것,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떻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러면 살인, 강도 이런 사람은 어때요? 예, 십 년 넘어야죠. 그 형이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십 년. 그러니까 징역 십이 년을 받았어. 그러면 십이 년을 살고 나서 십 년 후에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징역을 다 살고 나와서 만기 출소했어. 그럼 바로 신청하면 안 됩니까? 그게 아니고 그게 종료된 날부터 십 년을 넘어요. 아, 그러니까 갑갑하시죠? 매우 갑갑하시죠? 음. 이제 그런 내용들이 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다고 결혼을 안 할 수 없잖아요. 하되 상담을 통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서 풀어나가야 되겠다, 이걸 헤쳐나가야 되겠다 하는 것을 에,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어떻게 되겠지, 그냥 뭐 개뿔이나 <laughs> 예, 우리말로 예, 부딪히면 뭐 되겠지, 부딪혀서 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 뭐 전쟁이 나거나 뭐 문제가 갑자기 모든 서류가 다 불타서 없거나 뭐 이러면 되겠죠. 근데 그건 그렇지 않죠. 다 불타고 남아도 마이크로필름으로 모두가 보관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죠. 예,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아주 심각하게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대충 얼버무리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범죄가 과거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미리 국제결혼을 시작하기 전에 파악을 하고, 그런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외국인 배우자에게 충분히 설명을 해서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 인터뷰하는데 그 남편이 혹시 뭐 형사적으로 범죄가 있는 것을 아세요? 그러면 없다던데요? 이러면 비자 안 나옵니다. 비자 안 나와요. 에, 뭐 다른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드렸지만 이제 중국 분과 혼인한 분이 계셔요. 예. 그분이 이제 자기가 그 발급을 받아봤어요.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을 받아보니까 없어요. 왜? 과거에 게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이 범죄라는 것이 칠 년이 지나면 기록이 나오지 않아요. 다만 이제 범죄 경력 회신서라든가 이런 것을 발급받으러 가면 발급을 안 해주죠. 며칠 있다가 오세요. 이러죠. 경찰서에서. 왜? 회의를 해서 이 기록을 넣어줘야 될 것인지 이 기록을 안 넣어줘야 될 것인지 이것을 회의를 해야 돼요. 그러면 며칠 후에 가면 그 범죄 경력 회신서를 이제 발급을 해주든가 뭐 이렇게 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음. 그 기록을 넣어주든가 아니면 기록을 넣어주지 않든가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런데 외국으로 이민 갈 때는 완전히 달라요. 이민을 갈 때는 범죄 경력, 수사 경력을 포함해서 형, 실효된 형도 실효된 형이 뭡니까? 오래돼서 없어진 형도 전부 기록을 나와요. 그것을 제출하는 거예요. 외국에 이민 가거나 영주권 받으러 가고 은퇴 비자 받으러 가잖아요. 이럴 때도 그것이어야 돼요. 그리고 건강검진도 외국에서 지정한 그 병원에 가서 해야 돼요. 저도 외국에 잠깐 갈 때 그 뭡니까? 세브란스 병원 가서 해라. 그거 가면 뭐 모든 검사를 아주 철저히 하죠. 비용도 비싸지만 예, 철저히. 외국에서도 왜 나오면 환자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건강한 사람을 받아야지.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다가 약간 삼천포로 빠졌는데 <laughs> 예, 어쨌든 범죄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혼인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또 모르고 혼인을 했다면 비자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그것을 예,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중요한 것은 뭡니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잘 파악하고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를 예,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궁금하신 분은 영상에 전화번호를 남겨놓겠습니다. 고맙습니다.